왜 세계 최고의 빅테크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에이지아이를 개발할까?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지금부터 향후 오에서 십 년 세상의 판도를 내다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자본이 어디로 흐르는지 그 흐름이 보이며 어떤 산업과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지 방향이 보일 것입니다. 정치인들의 행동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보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AGI 시대, 내 직업과 커리어를 어떻게 준비해야 좋을지 그 답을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깊어지면 선택이 달라지고 미래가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에이아이, 테슬라, 엔비디아, 삼성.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미친 듯이 경쟁하게 만드는 걸까요? 바로 AGI, 인공 일반지능입니다. 이건 전쟁입니다. 단순히 기업 투자가 아닙니다. 이 수치는 국가가 아닌 기업들의 AGI 개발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고 거대한 규모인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그들이 감추고 있는 진짜 속내는 무엇인지, 그 뒤에 숨어있는 전 세계 국가들의 정치 경제와 그 무서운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미국과 중국은 세계 경제를 함께 이끌어가는 지투 시대를 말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에 공장을 짓고, 중국은 미국 국채를 사주고, 애플은 중국에서 아이폰을 만들고, 월마트는 중국산 제품을 팔았습니다. 물론 작은 마찰은 있었지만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뭔가 달라졌습니다. 언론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대중 무역 적자 연 삼천억 달러, 중국이 불공정 무역을 한다. 중국이 미국 기술을 훔쳐간다. 지적재산권 침해가 심각하다. 틱톡이 미국인 정보를 베이징으로 보낸다. 화웨이 장비가 스파이 활동을 한다. 실제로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이건 표면입니다. 무역 불균형 이천 년대부터 있었습니다. 기술 탈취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있었습니다. 정보 유출 냉전 시대부터 있었습니다. 군사 위협 늘 있었습니다. 그럼 왜 하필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이 갑자기 돌변했을까요? 답은 에이아이의 폭발적 발전입니다. 이천십팔 년이 왜 중요한지 볼까요? 이천십육 년 알파고가 이세돌 이김, 에이아이가 인간을 이길 수 있구나. 이천십칠 년 구글 트랜스포머 모델 발표, 에이아이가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함. 이천십팔 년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원 공개, 중국 에이아이 국가 전략 발표, 미국 중국을 경쟁자로 공식 지정. 이천십구 년 미국 화웨이 제재 시작, 중국 반도체 자급자족 선언. 이천이십 년 지피티 쓰리 등장, 천칠백오십억 개 파라미터 에이아이가 글을 쓰기 시작. 이천이십이 년 챗지피티 공개, 전세계 충격, 미국 CHIPS Act 통과, 반도체 패권 확보. 이천이십사 년 지피티 포, 클로드 쓰리 등 AGI 근접 모델 등장, 미국 중국 에이아이 전쟁 본격화. 보이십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에이아이 발전 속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미중 갈등에 숨어있는 진짜 이유는 AGI 패권 싸움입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이 중국에 관세 폭탄을 던졌습니다. 명분은 무역 적자 때문이라고 하였지만 진짜 이유는 반도체 공급망을 차단하여 중국의 에이아이 개발을 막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화웨이 제재, 화웨이 장비가 아니라 에이아이 칩 접근 차단. 이천이십 년 이치엠아이씨 중국 반도체 제재, 첨단 공정 차단. 이천이십이 년 엔비디아 에이치백 대중국 수출 금지, 에이아이 학습용 지피유 차단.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스엠엘 리소그래피 장비 수출 금지, 반도체 제조 능력 자체를 차단. 이천이십사 년 일본, 네덜란드까지 동참, 완전 포위. 이건 단순히 무역 전쟁이 아닙니다.
반도체 공급망 차단, 에이아이 질식 작전입니다.
여기서 잠깐. 도대체 에이지아이가 뭐길래, 어떤 가치가 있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에이지아이를 먼저 확보한 기업은 승자가 모든 것을 가져가는 시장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합니다. 나중에 따라온 기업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격차를 좁힐 수 없는 구조적 열위에 놓이게 됩니다. 에이지아이는 인간 수준의 일반 지능을 가진 에이아이입니다. 현재의 에이아이가 번역, 이미지, 동영상, 글쓰기 등 특정 작업에만 특화되어 있다면 에이지아이는 인간처럼 학습하고 추론하고 다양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범용지능을 의미합니다. 에이지아이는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산업의 게임 규칙 자체를 바꿉니다. 인건비 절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에이지아이는 인간 노동의 개념 자체를 바꿉니다. 전통적 기업은 인력 증가 시 채용, 교육, 관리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에이지아이는 복제 비용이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필요한 만큼 즉시 확장 가능합니다. 한 에이지아이가 학습한 내용은 모든 AGI instance에 즉시 공유됩니다. 십만 명 조직에서 새 업무 프로세스를 전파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일 초입니다. 스물네 시간 가동은 표면적 이점입니다. 진짜 차이는 시간 압축에 있습니다. 경쟁사가 삼 개월 걸리는 신제품 개발을 삼 일 만에 완료할 수 있다면, 알앤디 비용이 백 배 줄어들고 사이클이 백 배 빨라진다면, 시장 선점은 물론 경쟁사가 따라올 시간조차 주지 않게 됩니다. 에이지아이의 가장 무서운 특성은 자기 강화 루프입니다. 에이지아이가 일하면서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그 데이터로 에이지아이가 더 똑똑해집니다. 더 좋은 결과가 더 많은 고객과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경쟁사가 일 년 후 에이지아이를 도입해도 이미 일 년치 학습 데이터와 최적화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육 개월만 뒤처져도 따라잡는 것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에이지아이는 한 번 개발하면 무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공간에서 작동하므로 지리적, 물리적 한계가 없습니다. 산업혁명, 인터넷 혁명을 뛰어넘는 경제 질서의 새로운 재편입니다. 인간 조직의 가장 큰 비효율은 커뮤니케이션 오류, 감정적 갈등, 일관성 부재입니다. 그러나 에이지아이는 모든 의사결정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일관됩니다. 조직 전체가 하나의 두뇌처럼 작동합니다. 전략이 현장에서 백 퍼센트 정확히 실행됩니다. 부서 간 이해관계 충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에이지아이는 모든 산업의 생태 규칙 자체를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수단과 방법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알앤디 제품 출시, 시장 대응 혁신, 모든 면에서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AGI 개발은 단순 기술 혁신 경쟁이 아니라 다음 시대의 세계 패권을 두고 벌이는 전쟁입니다. 여전히 의심스럽다면 숫자를 보십시오. 미국 빅테크 에이아이 투자 나선 세 배 증가, 미국 대중국 기술 제재 건수 열네 배 증가, 중국 대만 해협 군사훈련 횟수 열세 배 증가. 모든 지표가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폭발적 증가를 보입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왜 이천십팔 년일까요? 에이아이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지아이로 진화할 가능성을 확인하고 시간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봉쇄하기 시작했고 중국은 자급자족을 가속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산책하던 두 사람이 보물을 발견하는 순간 서로를 밀쳐내고 각자 전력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먼저 에이지아이를 완성하느냐가 향후 세계 패권을 장악하기 때문입니다. 빅테크는 에이지아이를 단순히 똑똑한 로봇으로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노동력을 완전히 대체하거나 최소한 압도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자율적 지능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완성되면 세상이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 사이에 일어날 일입니다. 전 세계가 서로 협력하여 에이지아이를 개발하면 좋을 텐데 현실은 반도체 수출 규제, 희토류 통제, 에이아이 기술 봉쇄, 이 모두 AGI 개발을 놓고 벌이는 국가들의 브레인 싸움입니다. 왜 우리는 배운 대로 협력하고 나누지 못하는 걸까요? 게임 이론에 죄수의 딜레마라는 유명한 개념이 있습니다. 두 명의 용의자가 각각 다른 방에서 신문을 받습니다. 만약 둘 다 입을 다물면 증거 불충분으로 각각 일 년형, 둘 다 자백하면 각각 오 년형. 그런데 한 명만 배신해서 자백하면 배신한 사람은 석방, 침묵을 지킨 사람은 십 년형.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론적으로는 둘 다 침묵하는 게 최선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서로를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둘 다 자백합니다. 협력이 최선인 줄 알면서도 배신을 선택하게 되는 구조. 지금 AGI 개발 경쟁이 정확히 이겁니다. 서로 안 믿는 거죠. 이 경쟁에서 승자는 미국일까요? 중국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결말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경쟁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잘 될까요? 세상을 보는 눈 시리즈 계속해서 시청해